고난도 기출문제 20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본 문제는 좀 복잡한 문제입니다. 잘 따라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A, B, C를 3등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A, C, F, 그러니까 삼각형 ABC의 한 내각을 3등분하고 한 외곽을 3등분 했을 때 각각 만나는 점을 D, E라고 잡아놓은 겁니다. 이럴 때 어떤 관계가 성립하는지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면요. 일단 여러분들 삼각형에서 삼각형 A, B, C에서 각 B의 외곽의 이등분선, 내각의 이등분선과 외곽의 이등분선이 만나서 생기는 요 각과 요때 생기는 요 각, 요 두 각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먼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 설명해 주는 걸 잘 들으시면 이 문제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관계가 성립하느냐 보시면 이쪽 삼각형에서 얘는 외곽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뭐냐면 두 개의 x가 뭐냐면 각 A하고 각 A 더하기 두 개의 동그리입니다. 그쵸? 근데 이쪽 삼각형을 한번 보세요. 이쪽 삼각형에서 요 x 하나가 뭐? 동그리 더하기 각 D입니다. 그러니까 각 D에다가 동그리 하나 더한 거예요. 그러면 요거 양변에 2로 나눠주게 되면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X는 2분의 1 각 A 플러스 동그리가 돼버려서 요 두 녀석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쵸? 즉 뭐가 성립한다는 거야? 2분의 1 각 A가 각 D하고 같다. 즉 이 각은 요 각의 반절이다. 즉 여기가 X면 얘는 2분의 1 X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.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을 각을 이제 3등분을 해볼게요. 이렇게 3등분을 요 각을 3등분을 하고 동그리, 그 다음에 외곽도 이렇게 3등분을 해볼게요. 이랬을 때 얘네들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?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역시 비슷한 관계가 있을 텐데 여기를 X, Y, Z라고 하게 되면 한번 봅시다. 자, 이번에 이쪽 삼각형 역시 마찬가지 이쪽 큰 삼각형의 외곽을 한번 먼저 보게 되면 X 3개가, 그쵸?
4개의 x가 3개의 동그리에다가, 즉 각 x에다가 3개의 동그리를 더하거든요. 그럼 양변을 뭘로 나눠요? 양변을 3을 나누게 되면 x는 3분의 1 각 x 더하기 동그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 요 삼각형을 보세요. 요 삼각형의 외곽을 보시게 되면 두 개의 x가, 그쵸? 각 y에다가 각 y 더하기 두 개의 동그리의 합과 같다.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으니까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2로 나누게 되면, 얘도 양변을 2로 나누게 되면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 x는 2분의 1 각 y 플러스 동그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 삼각형을 이제 보시게 되면 x는 뭐죠? 각 z 더하기 동그리가 되겠죠. 이때 뭐 얘와 얘와 얘는 같아야 되겠죠. 이 세 개의 등식을 한번 살펴보세요. 이 상황에서. 그쵸? 그러면 뭐가 성립하는 거냐면, 즉 3분의 1 각 x와 2분의 1 각 y와 각 z가 같다는 얘기는 각 x 대 각 y 대 각 z가 몇 대 몇 대 몇? 예, 3대 2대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비율이, 요 각의 크기 비율이 3대 2대 1 비율이 그렇다는 거죠. 요거 두 개였으니까 2대 1이었고, 이해되셨죠? 그럼 만약에 4등분을 하게 되면 4대 3대 2대 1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면 이 같은 논리로 보시게 되면 여기가 57, 그럼 얘가 3대 2대 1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얘를 3으로 쪼개면 얼마죠? 19. 그러면은 요 1에 해당하는 것이 19도. 그 다음에 요것의 2배인 38도가 되겠죠. 요 각의 크기가. 이해되셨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좀 더 수월해지는데, 자, 요때 요 삼각형을 보시게 되면 요쪽 삼각형의 외곽의 크기가 62도니까 62도에서 38도 빠진 얼마? 24도가 되죠. 그러니까 요 각 하나가 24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X 하나가. 이해되셨습니까? 그 다음에 요쪽 삼각형을 보시게 되면 이쪽 삼각형의 외곽이잖아. 그럼 요 각의 크기도 구할 수가 있어요. 요 동그리 하나. 동그리 하나가 몇 도입니까? 62도에서 19도를 빼면 되겠죠. 요 두 각의 크기 합이 62도니까. 그럼 동그리 하나가 몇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동그리 하나가 몇 도냐? 19를 빠지는 거니까 43도가 되나요?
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여기가 몇 도? 요 삼각형에서 자, 여기가 몇 도? 24도가 되겠고, 요 43의 3배, 43의 3배니까 129도. 얘가 129도가 돼서 요 안쪽 각은 몇 도가 되는 겁니까? 요 안쪽 각은 간단하게 구해보시면 뭐 얼마예요? 180도에서 빠지는 거니까 51도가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요 각은 쉽게 나올 수가 있겠죠. 그죠? 요 두 개 더하면 얼마죠? 75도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GC 각 BGC는 180도에서 뭘 빼요? 75도 뺀 얼마? 105도가 나오겠네요. 그죠? 정답은 105도가 되겠고, 자, 비슷한 방법으로 얘 각의 크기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의 크기는 이쪽 삼각형의 외곽을 이용해서 57도와 요 48도를 더한 것과 같다. 즉 그래도 105도가 나온다라는 거. 자, 이와 같이 <clears throat> 각의 성질, 이 그림에서 각의 이등분선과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잘 이해를 하시면 문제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 단순한 결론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.